0이 아닌 실수 m에 대해서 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m의 값에 관계없이 중근 알파를 갖는다. 이렇게 나왔어. 자, 이 문제는 두 가지의 성격이 있고 m의 값에 관계없이 여기에서 우리는 항등식의 느낌을 받으셔야 되고 중근 알파를 갖는다 여기에서 판별식의 느낌을 받으셔야 합니다. 자, 그럼 두 개가 콜라보가 되었을 때는 우리는 일단 판별식부터 써주신 다음에 항등식을 적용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 밑에 한번 풀어봅시다. 자, 판별식부터 쓸 건데요. 짝수 공식을 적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 m 플러스 2a 마이너스 2a 제곱이 제곱에다가 자, 너무 많이 찍어서 그렇다. 이해바람. 마이너스 ac를 적용해야 되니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bm 그 다음에 마이너스 m이 0이다 라고 하셔야지. 자, 그러면 우리 이거 3개짜리 제곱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제곱해보면 m제곱 플러스 4a의 제곱 플러스 4에다가 플러스 4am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8a가 될 거고요. 그 다음 마이너스 4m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. 자, 소거할 수 있는 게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. m제곱에 마이너스 m제곱 날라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m하고 마이너스 4m 계산해서 마이너스 5m이 될 거고 그 다음은 쌤이 볼 때는 딱히 보이는 것 같지 않으니까 이제 이걸 m에 대한 항등식이니 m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써볼게요. M으로 묶었습니다. 자, 그러면 4a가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b가 되고 마이너스 5가 되겠네요. 나머지도 괄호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4a의 제곱에 마이너스 8a에 플러스 4다라고 해주면 되겠구나. 맞지? 자, 그럼 우변이 0이기 때문에 m의 계수 또한 0 나오고 상수도 0 나와야 한다라는 점 캐치할 수가 있겠고, 자, 그럼 우리는 b 대신에 마이너스 4a 플러스 5를 넣을 수가 있구나. 맞지? 그 다음에 이 오른쪽의 식을 본다면 4로 묶어내신다면 완전 제곱식이 된다라는 걸 캐치할 수가 있고, 그러면 a의 값이 1 되어야 되고 a가 1이라면 여기에다가 넣어가지고 b의 값 또한 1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요렇게. 자, 이제 우리는 그 중근 x값까지 구해야 하니까 자, a에다가 1 넣고 b에다가도 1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mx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2mx가 될 거고 그 다음 플러스 m은 0이다 라고 되는데요. M이 0이 아닌이다 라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양변을 m으로 나눠 봅시다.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은 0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친구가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완전 제곱식이니 x는 마이너스 1을 중근으로 가지니까 이 친구를 알파다라고 하는 거네. A하고 B하고 알파를 더하니까 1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답은 4번이 될 겁니다. 이거는 조금 뭐라 해야 되지, 어려운 게 아니라 까칠하다라고 <laughs> 생각을 해주시면 될 거야.